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뭘 시작해?
안녕하세요. 충북 시니어 유튜버 이명희입니다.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아, 밤 주워 왔어요.
어머나, 어디서 그렇게 산밤이에요?
예.
어머, 산밤을 이렇게 주워 오셨어?
산에 등산 갔다가 밤나무가 있어가지고 좀 주웠더니 이렇게 많이 죽게 됐네.
예. 아, 야, 여기서 살으셔요?
아니요, 누나네 집 빌리러 왔어요.
예, 왔다가, 와, 그래도 등산도 가시고, 여기 증평 너무 살기 좋은 동네죠.
예. 음. 아, 그러네요.
아, <laughs> 밤도 있고,
<laughs> 밤도 있고. 예. 밤이
밤은 그 감하고 틀려서 알밤이 쏙쏙 빠지니까 너무 재밌죠.
밤이 좋네. 어,
이게 밤이 많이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죠. 이렇게 주느라고.
어. 아, 이거 하나는 많아.
이거 하나씩 주스려면 굉장히 허리 아프잖아요.
엄청 아프죠, 이거.
아, 그런데 세상에 이렇게 많이 주셔서 얼마나 허리 아프셔?
아, 누나도 먹고, 뭐, 식구들 먹고 좋죠.
예. 아, 밤은 관리하기가 힘들어요.
어, <laughs>
왜냐하면은 그냥 두면은 벌레가 많이 먹잖아요.
그러네.
예.
벌레가 먹은 거 좀 있어요, 많이.
예, 그래도 잘 관리해서 김치냉장고 넣으면은 좀 수명이 있어요.
예, 음,
좀 먹을 수 있어요.
어,
나도 이렇게 여기 지방에서 살다 보니까 도시에서 오셨죠?
예, 어,
이제 지방에서 살다 보니까 가을이면은 그 밤 줍는 재미로 산대요.
음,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관리도 하고, 또 나는 처음에는 밤 주술지도 몰랐는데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그렇게 전화로 밤 떨어지더라 그러면은 저는 산에 가면은 그렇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어, 맞네. 음, 음.
그 밤이 그렇게 행복하게 해줬네요.
아, 예. 아주 좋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laughs> 여기에서 골라가지고 아무래도 좋은 것만 줍는다 해도 썩은 것도 있죠.
예, 삶아 먹어야 되겠어. <laughs> 얼른 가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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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좀 썩은 거 있네요.
예, 그래서 좋은 것만 골라가지고 그래서 밤을 드시면은 옛말에 밤을 먹으면은 토실토실해진다는 말이 있어요.
예, 예, 음, 음. 아, 그럼 이제 여기보다 더 토실토실하면 어떡해?
<laughs> 아무쪼록 그 밤을 잘 드시고 건강하게 사세요.
예, 예,
예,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laughs> 예.
좋은 시간 되세요.
이거 썩은 게 많네. 의외로.
말하지 마, 지금.
썩은 게 많아.
아이, 또 왜 이렇게 또 말을 안 들어?
어.